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33위. 수원시 장안구 이목동에 위치한 장안 STX 카니단지 2013년식 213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1,200만 원에서 21년 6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4억 7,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2위. 수원시 장안구 정자동에 위치한 수원 SK 스카이뷰 2013년식 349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원에서 21년 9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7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1위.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에 위치한 일신건영 휴먼빌 2006년식 105세대 전용면적 84.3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2,900만 원에서 21년 4억 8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3억 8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2. 수원시 영통구 하동에 위치한 광교마을 40단지 2013년식 1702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6억 6,500만 원에서 21년 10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7억 9,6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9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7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9위. 수원시 영통구 원천동에 위치한 광교아이파크 2018년식 958세대 전용면적 84.3제곱입니다. 2017년 10억 7천만 원에서 21년 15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12억 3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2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8위. 수원시 장안구 이목동에 위치한 장안 STX 칸 1단지 2013년식 734세대 전용면적 84.5제곱입니다.
2017년 3억 6천만 원에서 21년 8억 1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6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7위. 수원시 팔달구 화서동에 위치한 화서역 블루밍 푸른숲 2009년식 1744세대 전용면적 59.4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4,875만 원에서 21년 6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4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6위. 수원시 장안구 율전동에 위치한 성균관대역 서희스타힐스 1단지 2011년식 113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5,800만 원에서 21년 4억 9,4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3억 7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5위. 수원시 권선구 권선동에 위치한 권선자이 편한세상 2011년식 1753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1천만 원에서 21년 6억 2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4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4위. 수원시 영통구 매탄동에 위치한 현대힐스테이트 2006년식 2328세대 전용면적 59.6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7,300만 원에서 21년 6억 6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5억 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3위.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에 위치한 방죽마을영통뜨란채 2005년식 699세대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7,500만 원에서 21년 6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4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22위. 수원시 장안구 천천동에 위치한 화서역 푸르지오 더 에듀포레 2009년식 2571세대 전용면적 129.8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6,500만 원에서 21년 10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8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1위. 수원시 영통구 하동에 위치한 광교호수마을 호반서밋 2011년식 1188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5억 4천만 원에서 21년 13억 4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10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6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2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극동 스타클래스 2017년식 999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2,896만 원에서 21년 7억 9,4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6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9위. 수원시 영통구 신동에 위치한 래미안 영통마크원 1단지 2013년식 367세대 전용면적 97.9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8천만 원에서 21년 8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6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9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8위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한양수자인파크원 2018년식 1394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3,600만 원에서 21년 8억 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6억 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7위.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에 위치한 LG동 수원자이 2003년식 924세대 전용면적 110.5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3천만 원에서 21년 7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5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2% 상승한 가격입니다.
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6위. 수원시 권선구 금곡동에 위치한 YCT 2014년식 662세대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200만 원에서 21년 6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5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5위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호매실 스위첸 2014년식 1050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5,800만 원에서 21년 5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4억 3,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4위. 수원시 팔달구 화서동에 위치한 화서안신더유 2014년식 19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2,500만 원에서 21년 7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5억 2,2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3위. 수원시 영통구 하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광교 2018년식 928세대 전용면적 97.5제곱입니다. 2017년 12억 원에서 21년 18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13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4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위. 수원시 권선구 세류동에 위치한 수원역해모로 수원센트럴타운 1단지 2015년식 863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4,600만 원에서 21년 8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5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1위. 수원시 영통구 망포동에 위치한 쌍용 스윗다토미차 2004년식 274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
2017년 2억 1,400만 원에서 21년 5억 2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3억 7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. 수원시 권선구 서둔동에 위치한 센트라우스 2005년식 1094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6,500만 원에서 21년 6억 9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4억 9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9위. 수원시 권선구 오목천동에 위치한 오목천역 서희스타일스 2016년식 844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4,200만 원에서 21년 5억 9,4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4억 2,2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8위. 수원시 권선구 입북동에 위치한 서수원자이 2009년식 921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7천만 원에서 21년 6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4억 4,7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7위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호매실 경남아너스빌 2011년식 1029세대 전용면적 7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9,600만 원에서 21년 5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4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6위. 수원시 권선구 오목천동에 위치한 오목천동 대우푸르지오 1단지 2006년식 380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4,700만 원에서 21년 5억 9,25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3억 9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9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
하락률 5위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호매실엔루체 2016년식 430세대 전용면적 84.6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1,350만원에서 21년 8억 7천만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5억 7,900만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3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4위. 수원시 권선구 호매실동에 위치한 호매실마을 13단지 2015년식 1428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5천만 원에서 21년 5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3억 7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위. 수원시 권선구 곡반정동에 위치한 권선신일유토빌 2013년식 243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2,900만 원에서 21년 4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3억 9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위. 수원시 권선구 입북동에 위치한 서수월레이크 푸르지오 2단지 2014년식 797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원에서 21년 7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4억 8,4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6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위. 수원시 장안구 율전동에 위치한 밤꽃마을 뜨란채 2005년식 1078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5,700만 원에서 21년 5억 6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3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